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클레이튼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비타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내 레이어 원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 사업을 총괄하는 클레이튼 재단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이 운영하는 웹 삼 점 영 프로젝트 지원 프로그램 코인마켓캡 랩스의 공식 파트너사 중 하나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코인마켓캡은 재단이 신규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해 운영 중인 이그나이트 온 클레이튼 프로그램의 파트너사로 참여해 국내외 클레이튼 우수 프로젝트 지원을 위한 상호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했다고 밝혔고, 이렇게 웹 삼 점 영 스타트업 촉진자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 출시된 씨엠씨 랩스 프로그램은 내년 십일월까지 한 해 동안만 진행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통합 지원 프로그램인데, 씨엠씨 랩스 프로그램은 선별된 우수 프로젝트의 기술과 비즈니스 커리큘럼 및 멘토링, 코인마켓캡 공식 웹사이트와 소셜미디어에 문서, 비디오, 인포그래픽, airdrop 등을 통한 인지도 제고, 질의응답 등 온라인 커뮤니티 소통, 잠재적 투자 유치 촉진, 코인마켓캡과의 직접 소통 기회 등 다양한 지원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전 세계에서 가장 폭넓은 비즈니스 네트워크와 높은 트래픽을 보유한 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과 협력함으로써 클레이튼 프로젝트의 글로벌 시장 진출에 실질적 도움을 준다는 계획인데, 코인마켓캡은 월 삼억 사천만 명의 방문자와 삼십억 page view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클레이튼 생태계 내에 더 많은 프로젝트들이 씨엠씨 랩스 프로그램에 참여해 최고의 수준의 글로벌 웹 삼 점 영 시장 진출 관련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클레이튼 재단이 국제종합물류 전문기업 뿔라이안 코린도, 글로벌 CeDeFi 프로토콜 네오핀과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현실세계 자산 토큰화 사업 고도화를 위한 공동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뿔라야랑 코린도는 인도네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해운 사업을 영위하는 종합물류 전문기업인데, 네오핀과 클레이튼 재단은 뿔라야랑 코린도가 보유한 선박 관련 자산의 토큰화를 시작으로 신뢰도와 실용성을 갖춘 알더블유에이 토큰 사업 모델을 개발해 태동기에 있는 아시아 알더블유에이 토큰 산업에 활기를 불어넣는다는 계획으로 보입니다.
이번 엠오유는 전통 금융산업인 선박금융의 디지털 자산화를 통해 그간 참여가 활발했던 기관뿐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의 선박금융에 대한 접근성을 대폭 확대하고 웹 삼 점 영 기반 금융의 투자 유치 채널 다양화에 일조하는 것으로 기대되는데, 재단은 알더블유에이 토큰화와 디지털 소유권 보조 등 블록체인 대중화를 촉진하기 위해 알더블유에이 관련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네오핀은 고객 확인 제도와 자금 세탁 방지 등 중앙화 금융 장점을 더한 씨디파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향후 디파이 플랫폼 운영 노하우를 활용해 재단과 함께 플라이랑 코린도 자산의 디지털화, 유동화, 사용자 인터페이스 최적화에 노력한다는 방침이고, 플라이랑 코린도는 보유한 현실세계 자산들에 대한 웹 삼 점 영 기업의 접근성뿐만 아니라 글로벌 사업과 동남아 지역 현지화 경험, 파트너사 네트워크를 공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클레이튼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클레이튼 코인은 최근 관심을 가질 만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코인마켓캡이 운영하는 웹쓰리 프로젝트 지원 프로그램의 공식 파트너 중 하나로 선정됐고, 네오핀 인도네시아 물류기업과 블록체인을 도입한 실물 연계 자산 토큰 사업 고도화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쟁글 라이브 워치를 도입해서 유동량을 모니터링하고 유통량 변화를 감지해 생태계 참여자들이 볼 수 있도록 한다고 밝혔으며, 인천시와 함께 도시공공 웹쓰리 캠페인 엔에프티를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reserve 물량 매도 압력과 불법으로 현금화했다는 이슈를 걷어내고 실물 세계와 연계하려는 행보를 통해 새로운 단계 도약을 시도하고 있는데, 카카오는 클레이튼 플랫폼과 코인 운영 책임을 클레이튼 재단으로 넘겼으며, 지갑 서비스인 클립과 엔에프티 서비스인 클립 드롭스를 통해 블록체인 사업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최고점은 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오리비체인, 클레이스왑과 함께 움직일 때 그들의 영향력을 생각한다면 알트코인 순환장에서 꽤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비타코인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금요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레이튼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정보 공유하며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유료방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종목 보유 중이신 분들 모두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